태준 선수까지 합류하면서 안양의 중원 기동력이 한층 더 좋아졌습니다.
네. 자, 박스 안쪽으로 한 번에 넘겨주는데요.
이런 걸 살려.
자, 세컨 볼. 자, 돌면서 슈팅.
아, 지금 공이 마음대로 컨트롤이 안 돼요.
자, 박태준 아크 정면 돌아서면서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백동규의 선취골. 결국 혼전 상황.
네, <laughs> 문전에서 전혀 예상치 않았던 지금 2차, 3차 공격이 이루어지지 않다가 백동규 선수에게 굴러온 공을 강하게 처리를 했는데 빨려 들어갔습니다.
예. 네. 자, 박태준 이 공이 참 묘하게 백동규 선수에게 떨어졌고요. 잘 때렸어요.
거의 뭐 그쵸, 컨트롤한다는 생각보다는 공을 임팩트.
자, 중앙으로 연결.
압박 통했어요.
자, 공을 뺏어내고 있습니다. 하남 반대쪽에 아코스티도 있고요. 하남의 슈팅 들어갑니다. 2대0. 하남의 첫 골이 들어갑니다.
야, 연계 끊고 나서의 하남의 판단. 자, 강한 슈팅은 아니었는데 본인이 정확하게 왼쪽 구석을 노린 이 슈팅이 강정무 골키퍼의 손을 벗어났고,
네. 수비 헤딩으로 끊어주고요. 모재현 밀고 들어갔는데요. 아코스티입니다. 자, 빠졌어요.
자, 반대 하남.
아코스티 측면에서 아코스티 드리블 돌파.
오!
아코스티 짧게 슛!
자!
3대 0입니다. 이렇게 스코어 격차를 한 골 더 벌리는 안양입니다.
시야가 완전히 열려 있었네요.
반대쪽에 홍창범을 확인하면서 아코스티 드리블 돌파, 무리하지 않고 노마크 찬스였던 홍창범 마무리 짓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예상과는 정말 전혀 다른 판도로 이 경기가 흘러갑니다.
네. 자, 돌아서면서 모재현 4대0!
모재현.
와, 지금 모재현의 완벽한 드리블 돌파의 마무리였습니다.
이 김천의 골문을 폭격을 하고 있습니다.
와, 모재현의 이 마무리 대단한 마무리였고요.
이렇게 되면은 에이스 김경준 선수를 일찌감치 빼고 모재현을 투입한 선택도 대성공이네요.
예, 맞아요.